안녕하세요. 매일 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자는 게임에 미친 남자 나이트크로우 꿀팁 영상 305개, 가성비 극한 효율, 열정이 불타오르는 불타TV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뭐냐, 불타가 이틀 동안 휴가 아닌 휴가 정모를 갔다 왔어요. 술 엄청 많이 먹고 왔습니다. 자, 시청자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봅니다. 양손검 만족하냐? 일단 첫 번째 만족합니다. 아주 만족해요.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두 번째, 양손검 스킬 단절 플러스 들러치기 풀스킬 M틱 조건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십니다. 특히 양손검이 사냥이 느리다고 하는데 그게 뭐 상황과 사람에 따라 좀 다른 거죠. 불타TV의 경우는 스턴 2개의 풀스킬 기전 추뎀 사냥을 하면 생각보다 빠릅니다. 단절이 없어도 엄청 느리진 않습니다. 왜냐면 나머지 스킬들을 풀로 돌린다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M틱을 땡길 수 있는 방법들 이 불타TV가 아는 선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영상 하단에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소 조건이 있습니다. 최소 조건이 정신소모 감속 12%에 M틱 95 이상이면 풀스킬이 돌아갑니다. 그럼 이제 M틱이 땡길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마력주입 두 번째, 첫 줄 정신회복 7을 붙이시고, 두 번째, 마력주입 네 번째, 첫 줄에 힘 대신에 정신회복 2를 붙으면 그냥 쓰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마력주입 다섯 번째, max 옵션인 정신소모 감소 2%가 있습니다. 그리고 희귀 글라이더, 몽펠리에입니다. 몽펠리에. 희귀 글라이더 혹은 영웅 글라이더 몽펠리에 보시면 정신소모 감소율 2%, M틱 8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집에서 정신회복 컬렉 좀 신경 쓰셔야 됩니다. 영웅 탈 것 낙타에 M틱 8이 있고, 그 다음에 전설 탈 것 낙타에 정신소모 5%, 그 다음에 M틱 10, 그리고 이제 구도자 견장에 희귀 M틱 7이 있습니다. 거기에 또 뭐가 있죠? 플러스 5 이상 마력의 호신부, 사냥하실 때는 마력의 호신부 좀 귀찮더라도 swap을 하세요. 싸울 때는 생명의 호신부를 끼고, 그리고 밤까마귀 브로치 플러스 7강부터 정신소모 3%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8강이 되면 5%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쭉쭉 올라갑니다. 그리고 명예 귀걸이, 이건 좀 난이도가 높은데요. 1.5 티어 영웅템인데, 명예 귀걸이를 구할 수 있으면 하나 정도는 구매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면 M소모 2%에 M틱 4에 정심 3이 붙어 있습니다. 불타TV가 영웅 스킬 단절과 들어치기를 풀스킬 사용을 하면서 양손검 사냥이 가능한 이유가 전설 낙타가 있어서 가능합니다. 거기에 8 브로치까지 끼고 있어요. 그래서 수집의 M틱은 총 39며 상세 정보 보면 M틱 101에 정신소모가 13%이기 때문에 MP가 마르지가 않습니다. 낙타를 빼고 다른 탈 것, 예를 들어서 뭐 붉은기사라든지 아니면 백마 이런 걸 타면 싸울 때는 좋으나 사냥하다 보면 한 30분 정도 시간이 흐르면 MP가 말라버립니다. 예, 위에 M틱을 땡길 수 있는 방법들 여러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예, 이 중에 잘 조합하셔서 풀스킬 스턴 사냥하시면 생각보다 사냥도 그렇게 느리지 않습니다. 불타TV가 최근에 순위가 한 3등 정도 떨어졌는데요. 이유는 정모 가서 사냥을 못했어요. 술 먹냐고 캐릭터가 뒤졌는데도 계속 술 먹었습니다. 그래서 순위가 쭉쭉 떨어지더라고. 그거 아닌 이상은 순위 유지 가능합니다. 풀로 사냥을 하시면 전혀 순위 뭐 떨어지고 그런 거 없어요. 그래서 홈페이지에 랭킹 순위 보면 생각보다 양손검 분들이 위에 많은 이유가 이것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님들, 나는 왜 풀스킬이 안 돌아갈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동차가 삐걱거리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세요. 다시 쭉 한번 시원하게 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타TV입니다.